근데 여기 수돗물 너무 더럽긴 해. 아, 샤워기 필터로?
배고프면 뭐든지 생각이 난다.
아니, 숙소에 문도 박사가 4명이 있노.
문도
콜라 먹고 싶다. 하와이 같다.
아, 하와이. 그래, 그런 느낌 있다. 들어간다? 나 들어가.
존나 애매하게 그지? 너희도 모르겠지?
근데 여기 맞는 것 같긴 해.
얘인 거 같지?
Ciao.
오케이.
뭐라는데? 던전 입구를 그냥. Thank you.
입구가 왜 없지?
브론테 DOP? 뭐? 아니, 뭐야? 오.
됐어? PO 리그. 지금까지 먹은 피자 중에 손꼽아.
진짜 맛있어. 도우가 좋대. 도우가 달라.
역시 찐 현지인 가게는 다르다.
개집에 갔다고 생각한다.
아니, 이놈들이 옛날에 저렴했던 메뉴를 우리한테 주고 현재 가격을 받으려고 하는 거야. 이 새끼들이 존나 나쁜 게 동양인들한테 돈 더 받으려고 하는 이 나쁜 속셈이 좆같아. 이런 건 진짜 그냥 payback 받아야 돼. 개처럼 싸워가지고. 어? 다 못 받긴 했어. 맞아.
그래도 여쭤봐.
Let's go!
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아, 이쁘다. 오. 그래, 이 형님 입수하신데?
마이.
야, 봤냐?
뭐 매모? 뭐.
진짜?
어. 왜? 가위바위보 진 사람 입수?
야, 진짜 할까? 야, 진짜 우리 옷이 있어야지, 임마. 옷도 수건도 아무것도
하반신.
가위바위보 진 사람 입수?
입수? 아, 옷도 수건도 없어서 안 돼. 감기 걸려.
입수?
감기 걸린다고.
가위바위보 진 사람 입수?
감기 걸린다고.
족밥 새끼. 뭐 먹을 거야? 레몬 소르베 먹을 거지?
너 싹 다 레몬 할 거야?
난 레몬이랑 초코.
컵, 스트로베리. 한인 타운이네, 여기?
에옹스. 살금살금 가야 된다고. Hi. 오, 뭐야? Hi. 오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이 뭐야 이거는.
보여줘봐, 피렌체.
그니까 네가 산 옷을 자랑했으면. 에헤, 이거는 뭐 무신사에서 5,000원 주고도 안 판다 이거는. 에헤.
호텔이래.
에? 이게 호텔이라고?
이성.
로우 킥 한번 때리면 다 쓰러지게 생겼. 일로? 일로 갈까?
이제서 레몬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? 어쩔 건데.
아.
잠깐 여기 내려갔다 와봐.
여기?
귤 좀 따올게.
어?
가보자. 기념품 상점. 가보자. 가보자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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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돈 쓰러 가자.
가보자.
내가 쌀 것 같아.
여기야? 저렴한 데가? 야, 여기 승현아, 너 환장하는 데다. 접시 공장. 카시오페아. 레몬이 유명하잖아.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런 거에는 파스타 못 담아 먹어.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, 민주.
파스타 담아 먹을 그릇을 찾는 거야?
그치, 파스타 담아 먹을 그릇.
이런 그릇 담아 먹어.
이야.
내 취미야, 취미. 이걸 사서 멸치 파스타를 해 먹어.
이야. 요거?
어?
요거 좀 이쁜데?
보자. 어? 야, 뒤에 글씨 써져 있는데?
베니비니 비치. 후보 1번.
오케이. 자, 일단 승현이 구매 욕구 다 자극해놨으니까 냅두면 살 거고. 오늘은 삼겹살 구워 먹는다. 어? 나 복 있나? 과일 코너? 깜짝 복숭아는 없다. 일단 삼겹살부터 보자. 여기 있다. 아, 잠시만. 4명이잖아. 아, can I buy this? Costine? 아, costine 1 kilogram.
야, 2kg 사가자.
Sorry, sir. 2 kilogram, please. 아.
존나 많다.
존나 많은데? 오케이. 에치, 가자. 고기야. 그리고 요거랑 쿱 제로 요거 어때? 요걸로 사면 되겠지? 나 계산하고 숙소 와서 삼겹살 먹자. 와, 뭐야, 색깔 뭐야? 근데 여기 수돗물 너무 더럽긴 해.
아이, 끓이면 똑같아.
그러면 여기 저 필터링 된 그거 있잖아.
그래, 그냥.
아, 샤워기 필터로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샤워기 필터 잘 사왔다 이거. 아니, 경표야, 너 존나 멘사 출신이야?
배고프면 뭐든지 생각이 난다.
아니, 숙소에 문도 박사가 4명이 있노.
너가 뿌려. 어? 너가 뿌려. 근데 얘는 덩어리라서 손에 놓고 뿌리자.
문도.
콜라 먹고 싶다. 이렇게 다 구웠다. 야, 면에서 김치 냄새가 나.
야.
야, 뭐냐?
맞다 봐, 맞지? 아, 맛있겠다.
냄새 좋대.
맛있어.
아, 진짜 얼마만에 매운 거 먹냐?
야, 어떡하네.
뭐야 이거? 어, 이거 왜 이래? 이 새끼 왜 이래 이거?
아프다 빠빠. 오.
아니야, 아니야. 육개장이야? 라면? 야, 근데 물이 하나도 없냐? 야, 너 이거 너 스타일이냐? 난 잘 모르겠어. <laughs> 나도.
응?